유연은 혼수 상태로 누워있는 동안 애인과 절친이 눈이 맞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절친의 아버지가 자신의 아버지를 죽였다는 충격적인 진실까지 마주하게 돼. 이에 유연은 현명이를 이용해 치밀한 복수를 결심하게 되고 언젠가 현명이 곁을 떠날 각오로 연극 같은 가짜 결혼을 시작하지만 현명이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유연의 복수를 돕기 시작해. 복수에 미친 여자와 그 여자에게 미친 남자가 서로의 인생에 개입하며 진짜 사랑을 찾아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소설이야. 남자 주인공 최현명은 목적이 확실하고 집착, 소유욕이 강한 남자야. 복수에 동참할 만큼 집념이 강하고 계산적인 면모 뒤에 진심이 숨어있는 인물이야. 기본적으로 침착하고 냉정하지만 마음을 주는 대상에게는 지극히 헌신적이고 순정적인 모습을 보여. 여자 주인공 홍유연은 강인하고 영리한 성격의 여자야. 가족과 주변의 배신, 상처를 겪으면서도 자신만의 복수 계획을 세울 만큼 냉철하고 현실적이지. 남에게 휘둘리지 않고 위기 속에서 오히려 상황을 이용하는 독립적인 태도로 보여. 시리즈의 딸 플아다 작가님의 신작이라 기대하고 시작했는데 솔직히 너무 아쉬웠어. 여태껏 작가님의 소설들은 초반부터 흥미진진하고 궁금증을 유발했다면 이 소설은 초반부터 너무 뻔했고 그렇다고 이야기가 재미없냐? 그건 또 아니야. 이야기 자체는 또 재미있게 술술 읽히는데 뭔가가 한 방이 없다? 뭔가 빠진 느낌? 그런 아쉬움이 남는 작품이었어. 그래도 대체로 평은 또 좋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읽어보세요.